관련시키면서 뒤의 내용을 다르게 바꾸고 싶을 때 써주는 이어주는 말 접속사입니다. 좀 전의 문장 같은 경우 그런데가 적당했지요. 네.
맞습니다. 문장을 쓸 때는요, 이렇게 이어주는 말, 접속사를 적절한 것을 잘 골라서 사용을 해야 문장이 아주 매끄럽게 읽히는 문장이 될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참고로 접속사 각각의 다양한 의미들도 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비법 많이 배웠죠?
네.
여기서 중간 점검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오늘의 글요리,
중간 점검.
글쓰기 비법 아삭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글을 쓸 때 가장 고민을 많이 해야 하는 문장이 있습니다. 어느 문장일까요? 그것은 바로 첫 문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첫 문장에 따라 글에 대한 호감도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첫 문장에 아주 대단한 문장을 넣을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이 쓴 첫 문장을 읽고 다듬고 읽고 다듬고 하는 여러 번의 과정을 거치면 누구나 멋진 첫 문장을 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글의 대문이라고 할 수 있는 첫 문장. 그렇기 때문에 더욱 매력적인 느낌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상 글쓰기 비법 아삭 뉴스였습니다. 네, 오늘의 글감 컴퓨터 서성빈 친구가 게시판에 올려준 좋은 글을 가지고 오늘 글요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컴퓨터에 대한 우리 친구들의 생각을 잘 알 수 있는 글이었습니다.
자, 그리고요.
네.
성빈 친구가 이런 글을 썼어요.
네.
어머니와 잘 지내고 내가 하고 싶은 컴퓨터도 마음껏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고 싶다. 그런 방법은 없을까라는 말을 썼는데요.
오, 정말 방법이 없을까요?
정말 어떤 방법이 있을지 사실 고민이 됩니다.
네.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뭐, 부모님과 함께 인터넷을 같이 하는 거죠. 컴퓨터를 같이 하는 거죠.
맞아요.
네.
그런 방법도 있고 시간을 정해놓고 컴퓨터나 인터넷을 쓰는 방법도 있을 것 같은데 아마 우리 친구들도 같은 고민을 한 친구들 많이 있으시죠?
네. 그렇죠. 네. 네.
성빈 친구에게 좋은 방법이 있다면 게시판을 통해서 알려주는 것도 참 좋은 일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자, 그럼 우리 이제 본격적인 또 우리의 할 일로 돌아와서 글 수정하는 작업 계속해 나가 볼까요?
그렇죠.
네.
좋습니다. 자, 좀 길지만 한번 볼게요.
네.
그런데 어머니는 꼭 내가 재밌는 게임을 할 때마다 심부름을 시키시고 어머니한테 화를 내고 어머니도 나한테 화를 내고 뭐 이런 글 나오죠.
네.
그리고 왜 어머니는 내 생각을 조금도 안 하고 어머니 생각만 하시는지 모르겠다.
네.
그리고 어머니와 잘 지내고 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이 왜요?
잘 썼어요.
네.
틀린 부분은 없습니다.
그렇죠. 네.
하지만요, 이 글은 성빈 친구가 집에서 있었던, 어머니와 있었던 에피소드를 글로 옮긴 것이거든요.
그렇죠. 네.
조금 더 친근하고 자연스러운 호칭이 글에 들어가는 것이 좋을 것 같은데 사실 이런 글의 종류, 이런 글의 내용이라면 엄마와 어머니 중 더 자연스러운 호칭은 어느 것일까 생각해 보시겠어요?
아, 그러니까 호칭이 문제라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더 자연스러운 호칭이요.
자, 생각해보니까 엄마가 더 자연스러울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어머니와 엄마를 함께 쓸 수 있지만 어떤 가족 간에 일어난 어떤 사소한 상황을 전하는 글을 쓸 때에는 읽는 사람도 좀 자연스럽게 느낄 수 있는 그런 호칭을 써야 하니까 또 어떤 사건, 상황을 전하는 글을 쓸 때에는 자연스러운 호칭을 써야 하니까 바로 이 글에서는 어머니보다는 어감상 엄마가 더 잘 와닿는 표현이 된다라는 그런 말씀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어머니를 썼다고 해서 절대 틀린 것은 아닙니다.
네.
하지만 글마다, 글의 성격마다, 글의 내용마다 자연스럽게 읽힐 수 있는 호칭이 있다는 사실 우리 친구들 기억해 두시고요.
네. 네.
언제든지 자연스러운 호칭을 골라서 쓰는 습관 기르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요, 제가 하나 발견한 게 있습니다.
네.
요리조리 퀴즈 한번 발견했습니다. 자, 맞춤법이 틀린 글자가 있는데요.
무언가요?
어느 부분인지 우리 함께 생각해 볼까요?
그런데요.
네.
저는 띄어쓰기도 여기서 하나 틀린 걸 발견했습니다.
그런가요?
그러니까 맞춤법 하나, 띄어쓰기 하나 여러분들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5, 4, 3, 2, 1. 바로 이 부분인데요. 이 부분 제가 생각하는 그 맞춤법 틀린 부분. 이 된이 아니고요. 바로 이 된으로 써야 맞는 글자가 됩니다.
제가 생각한 띄어쓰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네.
안 된다를 붙이는 것이 아니라 안 띄고 된다라고 해야 하는 것이죠.
네. 그런데 좀 헷갈리는데요. 저는 안 된다를 붙여 쓰는 경우도 많이 봤거든요.
맞습니다.
네.
구분하기 어려우시죠? 제가 분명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 되다 붙였을 때는요.
네.
안 섭섭하거나 가여워서 마음이 언짢다 이런 의미로 안 되다 쓸 때는 붙여서 쓰시고요.
아, 네.
아니면 안, 부정의 안과 되다가 합쳐진 그런 단어를 쓸 때는 띄어 쓰는 것이 맞습니다.
야, 다양한 독서 또 글쓰기를 통해서 이런 맞춤법도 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여기서 지금까지 배운 비법 중간 점검 들어가겠습니다.
네.
오늘의 글요리
중간 점검! 글쓰기 비법 바삭 뉴스입니다. 초등학생의 입장에서 어떤 상황을 전하는 글을 쓸 때에는 남들이 보기에도 자연스러운 호칭을 사용하여 글을 쓰는 것이 좋습니다. 가령 함께 쓸 수 있는 어머니와 엄마의 경우 가족 사이에서 흔하게 일어날 수 있는 어떤 사소한 상황을 전하는 글을 쓸 때에는 어감상 어머니보다 엄마라는 낱말이 훨씬 더 와닿는 표현이 됩니다. 이상 글쓰기 비법 바삭 뉴스였습니다.
그렇다면 이쯤에서 지금까지 고쳐본 글 얼마나 멋진 글요리가 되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컴퓨터. 만약 램프의 요정이 나타나 맛있는 밥과 달콤한 잠, 그리고 컴퓨터를 할 수 있는 한 시간 중 하나를 고르라면 나는 고민 없이 컴퓨터를 할 수 있는 한 시간을 선택할 것이다. 나는 컴퓨터와 노는 시간이 좋다. 궁금한 정보도 찾아보고 생각나는 대로 글을 써볼 수도 있다. 음악도 들을 수 있고 영화도 볼 수 있다. 그런데 엄마는 꼭 내가 재미있는 게임을 할 때마다 심부름을 시키신다. 그럴 때면 짜증이 나서 엄마한테 화를 내게 된다. 그러면 엄마도 나한테 화를 내고 꾸중을 하신다. 어떨 때는 컴퓨터 전선을 뽑아버리실 때도 있다. 정말 속상하다. 왜 엄마는 내 생각은 조금도 안 하고 엄마 생각만 하는 것인지 모르겠다. 왜 항상 컴퓨터는 안 된다고 하시는지 모르겠다. 엄마가 컴퓨터와 함께하고 싶은 내 마음을 조금만 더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다. 엄마와 잘 지내고 내가 하고 싶은 컴퓨터도 마음껏 할 수 있는 방법을